310만 달러. 도쿄에서 참다랑어 한 마리가 팔리는 가격입니다. 하지만 이 초밥 슈퍼스타가 요리의 경이로움뿐 아니라 전 세계 기후 전쟁의 최전선에 서 있다고 하면 어떨까요? 남획으로 멸종 위기에 몰렸던 참다랑어 개체수가 놀랍게도 다시 회복세를 보이고 있습니다. 대서양 참다랑어는 이제 최소 우려 등급으로 분류되었고 태평양 참다랑어 자원은 목표치를 초과하고 있습니다. 이는 해양 보존 분야에서 보기 드문 성공 사례입니다. 하지만 기후변화가 그들의 이야기를 다시 쓰고 있습니다. 해수온도 상승으로 인해 바다의 정점 포식자들이 더 차가운 바다로 이동하고 이동 경로와 번식지가 파괴되고 있습니다. 산란을 위해 5,000마일을 이동하는데 집이 너무 더워 감당할 수 없다고 상상해보세요. 가장 중요한 산란지인 지중해는 이제 기후 핫스팟이 되었습니다. 2024년 이곳의 기온은 사상 최고치를 기록하며 어린 참다랑어의 성장을 방해하는 28C를 넘었습니다. 서늘한 바닷물이 없다면 어린 참다랑어는 생존하지 못해 미래를 위협받을 수 있습니다. 최첨단 이석 기술을 이용해 참다랑어 이동을 분석하는 클라이브 트루먼은 이러한 변화는 단순한 그래프상의 숫자가 아닙니다 라고 말합니다. 이는 경각심을 불러일으킵니다. 어린 참치가 이동을 강요당하면 결국 다른 어종을 대상으로 하는 어업에 종사하게 되고 이는 생태학적 도미노 효과로 이어집니다. 그리고 물고기만 고통받는 것이 아닙니다. 이미 엄격한 쿼터로 어려움을 겪고 있는 지중해의 소규모 어촌 공동체는 이제 더욱 암울한 현실에 직면해 있습니다. 그들은 참치회유를 중심으로 삶을 꾸려왔습니다 라고 WWF의 알레산드로 부찌는 말합니다. 하지만 이동 패턴이 변화하면서 이러한 전통이 위험에 처해 있습니다. 참다랑어의 이야기는 희망과 긴박함이 공존합니다. 수십 년에 걸친 보존 노력으로 참다랑어는 멸종 위기에서 벗어났지만 그들의 싸움은 아직 끝나지 않았습니다. 기후변화는 더 현명한 정책, 지속 가능한 어업, 공동의 행동을 요구합니다. 그러니 다음에 초밥을 맛보실 때 이 생선은 단순한 진미가 아니라 생명의 회복력과 우리가 극복해야 할 도전에 대한 증거라는 사실을 기억하세요. 우리는 극복할 수 있을까요? 참다랑어를 살리고 바다를 보존하는 일에 대해 널리 알립시다. 구독을 누르고 지구의 미래를 만들어가는 더 많은 이야기를 살펴보세요. 참다랑어를 보호하는 것은 단순히 물고기뿐만 아니라 우리 모두를 위한 일입니다. 환경이야기는 여러분의 후원으로 만들어지고 있습니다. 여러분들께서 후원하신 금액은 녹음, 편집, 콘텐츠 제작에 소중하게 쓰였습니다.